원하는 것을 얻는 방법. 갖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이 있습니까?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노트에 적으세요. 구체적으로 적어야 합니다. 좋은 집, 좋은 차, 많은 돈. 이런 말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당신만 알고 있을 뿐이죠. 하지만 이런 단어로는 당신도 알 수 없겠군요. 원하는 위치와 정확한 금액에 무슨 무슨 브랜드 아파트, 몇 평인지, 그리고 집 구조까지 알아야 합니다. 간절히 집을 갖고 싶다면 집의 구조를 그리고 거기에서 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그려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좋은 차가 아닌 어떤 브랜드, 어떤 모델인지 구체적으로 차를 연구하고 그 차를 시승해보고 매일 그 차를 타고 생활하는 모습을 그려야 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하는 금액을 쓰고 그 금액이 나의 계좌에 찍혀있는 모습을 계속 상상해야 합니다. 상상은 정말 재미있는 친구입니다. 분명 한 번쯤은 이 상상이란 친구의 도움을 받은 적이 있을 겁니다. 상상했던 일이 현실로 일어났던 일 말입니다. 상상은 늘 우리 곁에서 맴돌며 우리가 뭘 주문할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상이란 친구를 도와줄 방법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것은 말과 글입니다. 그리고 생각이지요. 당신이 생각하고 말하고 쓰는 것이 당신의 현실을 만들어낼 테니까요.